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시장의 추세를 알아보는 부동산 판도라입니다. 2023년 3월 4주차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 대구 아파트 분양 입주권 신고 현황입니다. 대구 아파트 신고 건수는 3건이고 최대 하락률은 마이너스 17%입니다. 대구 전체 3건 신고이네요. 3월 초순에 하루 10건이나 신고가 되었는데요. 이번 주 3일은 하루에 한 건입니다. 직거래와 중개거래에 따라 조금 차이가 납니다. 한 건 한 건씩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북구 고성동 대구역 오페라 W입니다. 분양가격은 5억 원, 거래 금액은 5억 6천만 원, 프리미엄이 무려 6천만 원이 상승률은 12% 직거래 인점을 참고 바랍니다. 그런데 네이버 매물은 마이너스 3,500만 원이고요. 실거래가 역시 마이너스입니다. 신고 사항을 보시더라도 분양가 이하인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서대구 KTX 역무예다음입니다. 매매 거래가 4억 5,700만원, 분양가격 5억 5천만원, 하락금액은 9,400만원, 하락률은 마이너스 17%입니다. 네이버 매물도 마이너스 8천만원입니다. 2023년 매매 실거래가로 보시면 마이너스 15% 선인 것 같습니다. 청라 힐스자이입니다. 매매 실거래가 3억 6,600만원, 분양가격 3억 4천만원, 상승 7%입니다. 매매 신고 거래 금액이 항상 분양가격보다 높게 신고되네요. 네이버 매물도 프리미엄 피가 2천만원에 2023년 매매 실거래가도 분양가격보다는 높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 부동산 판도라였습니다.